안녕하세요. 비즈니스 모델 수립과 심리평가를 통한 갈등관리 강의를 맡게 된 박정완입니다. 본 강의는 초기 스타트업을 위한 사업 모델의 수립과 심리평가 기반의 갈등관리 팀워크를 위한 어, 목적을 가지고 있고, 스타트업 바이블이란 책을 어, 교재로 삼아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스타, 스티브 잡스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 책의 머리말 부분에 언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한 것이기도 한데요. 스티브 잡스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해군에 입대할 바에 해적이 되겠다. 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형화되고 조직화되며 어떻게 보면 끝이 보일 법한 그런 조직 내에 내가 속해 있기보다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그 거센 파도를 헤치며 때로는 험하고 깊은 좌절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위대한 도전 정신을 가지고 모험을 단행하는 그런 해적이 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자 한 것 같고요. 실제 스티브 잡스는 어, 본인이 만든 어, 제품을 혹은 회사를 위해서 투자를 받기 위해 관계자들에게 본인의 아이디어를 들고 여러 번 방문을 하게 되지만 번번이 퇴짜를 맞게 됩니다. 어, 이를 통해서 어, 그는 좀 관점을 다르게 가지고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즉, 어, 그들의 거절에 대해서 좌절을 하기보다는 어, 자신의 아이디어가 뛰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그들이 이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괜찮다라는 생각으로 더 도전을 하게 된 것이죠. 우측 하단에 보이는 저 깃발, 해적 깃발이죠. 음, 애플의 사십 주년 기념에 그 애플 본사에 걸린 깃발이라고 하네요. 그만큼 그 해적 정신이라는 게 애플에 있어서는 중요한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흔히들 창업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오해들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은 혼자서 해야 된다. 두 번째는 그 창업을 한 기업가 혹은 성공을 한 기업가는 모두가 카리스마가 넘치고 그 카리스마적 리더십이 바로 성공의 열쇠이다. 세 번째는 기업가 유전자라는 것이 존재한다 라는 것인데요. 오히려 공동 창업자의 경우에 성공한 경우, 성공률이 더 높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런 리더십보다는 영업력이나 의사소통, 그리고 훌륭한 인재가 중요한 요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고난 기업가는 없다라는 것이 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기업가 정신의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소기업형, 그리고 두 번째는 혁신기업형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지향하고자 하는 기업형은 혁신기업형이겠죠. 그 둘의 차이를 살펴보면 중소기업형의 경우에는 국한된 시장에서, 즉 지역시장을 초점으로 맞추고 있고, 혁신이나 경쟁 우위보다는 그 기업의 설립 혹은 그 설립을 통한 거점 시장 내에서의 그 단순한 매출 혹은 실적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중소기업형의 경우에는 선형적인 성장 그래프를 그리기는 하지만 그것이 단기적 성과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요. 혁신기업형의 경우에는 어, 비교적 그 성장 속도는 늦겠지만 어, 글로벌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혁신 기술이나 어, 경쟁 우위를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떤 성장이나 뭐 지역적 제한을 두지 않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록 적자의 형태로 시작을 하지만 향후에는 어, 기하급수적인 실적의 증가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형태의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계신 분이실까요? 분들이실까요? 그리고 머리말에서는 혁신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혁신이라는 것은 발명과 상업화의 곱이다. 어, 원래 원저자는 발명과 상업화의 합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그것이 어, 어, 더욱 중요하다, 그러니까 발명과 상업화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들어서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곱의 형태로 표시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여러분 나름대로 이 혁신에 대한 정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정의를 한다면 어떻게 정의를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창업의 동기 이유에 대해서도 언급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번뜩이는 아이디어나 기술, 그리고 열정을 마음껏 소진하고 싶다, 펼치고 싶다라는 그런 동기로 인해서 창업을 결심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것들을 가지고 창업을 하고자 하고 창업을 하셨나요? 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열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열정이 아이디어나 기술이 되기 위한 질문이 있는데요. 즉, 무한한 열정을 가지고 그 열정을 가지고 도전한 사업이 어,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는 뭐 인력, 지식, 기술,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한 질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여덟 가지고요. 어, 우리가 이력서에서 흔히 쓰고 있는 학력, 경험, 자격증, 인지도, 경험, 특징, 그 외 사명감 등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형태의 어, 역량을 내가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역량을 바탕으로 어떻게 나는 사업을 하고자 하는가, 이런 것들을요. 어, 첫 번째 단계로는 시장을 세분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 기회나 잠재 고객에 대해 제한을 두지 않고 브레인스토밍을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잠재 시장을 여섯 개에서 열두 개로 좁힌 다음에 일 차적으로 직접적인 시장 조사를 하라는 것이고, 설문조사나 인터뷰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즉, 내가 어떤 시장에 들어가야 될지 여기에 대한 치열한 고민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고민 끝에 도출된 몇 가지 목록들을 추리고, 그리고 그 추려진 항목들을 가지고 직접 고객들을 만나봐야 된다는 것이죠. 한번 이 강의가 끝나고 난 이후에 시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사업을 위한 필요 충분 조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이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고객입니다. 두 번째는 자본력이나 경쟁, 기술력이 그다지 뛰어날 수가 없는 것이 스타트업의 한계점 혹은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뛰어나거나 어떤 대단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력이라는 것을 결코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소규모 창업을 통해서 갖출 수 있는 기술력이나 경쟁력에는 분명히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이디어나 사업 모델로 승부를 볼 수밖에 없고, 이왕이면 그 시장이 일 인자로 군림할 수 있는 신규 시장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배 가능 시장에 대한 자원을 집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사업에 대한 집중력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은 이 세 가지의 필요 충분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 계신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시장 세분화 절차에 대한 내용이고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철저하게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대상으로 하고자 하는 시장을 선정할 필요가 있고, 그 선정된 항목들을 여섯에서 열두 가지로 줄인 다음에 직접적으로 시장에 뛰어들어서 고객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 이 세분화 절차의 세 가지 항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직접 한번 시행을 필요, 시행할 필요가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거점 시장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앞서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여섯 개에서 열두 개의 시장을 도출을 했고, 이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하나의 시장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시장을 그 안에서 더 세분화해서 내가 거점으로 삼고자 하는 시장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거점 시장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느냐? 즉, 거점 시장 내에 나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할 고객을 어떻게 타겟팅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총 일곱 가지의 선택 기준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객의 지불 능력, 두 번째로는 고객에 대한 접근성, 세 번째는 고객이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다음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출시 가능성, 경쟁자, 타 시장에 대한 진출, 그리고 창업팀의 가치나 열정, 목표에 부합하는 시장인가에 대한 어, 기준입니다. 이 일곱 가지 기준을 충분히 생각한 후에 거점 시장을 선택하는 것이 내가 향후 초기 시장에 진입하여서 실적을 내는데 좀 더 유리한 고민의 흔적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을 정의하는 세 가지 요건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음, 내가 타겟으로 한 시장의 고객들은, 즉 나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은 모두 유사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한다는 것입니다. 동질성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제품에 대한 가치 혹은 본인이 생각하는 제품에 대한 가치관이 비슷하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그 입소문이라는 바이럴 마케팅이라고도 하죠. 입소문을 통해서 구매 준거 기준을 삼는다는 것이죠. 즉 친구 혹은 지인 혹은 주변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순간 그 제품이나 서비스는 좋은 제품이나 서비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 사용자의 특징을 구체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조사, 즉 앞서 시장, 앞서 직접적인 인터뷰를 통해서 진행한 시장조사를 토대로 세부 시장의 최종 사용자 특징을 구체적으로 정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먼저 용어에 대한 정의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종 사용자와 의사결정 단위에 대한 것입니다. 최종 사용자는 말 그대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사용하는 개인을 의미합니다. 즉 제품을 구매한 기업이나 가정의 구성원을 말하고 있고요.
어, 최종 이용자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사결정 단위입니다. 의사결정 단위라는 것은 제품의 구매 여부를 결정하는 개인을 의미하고 여기서는 세 가지 유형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지지 옹호자라고 하는데 직접적인 구매자, 이용 당사자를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경제적 구매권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출, 결정 권한을 가진 사람으로 어, 때로는 최종 사용자와 일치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불일치하기도 합니다. 즉 경제권의 주체를 의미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영향력 행사자, 거부권자, 구매권자 등에 대한 사안인데요. 즉 경제적 구매권자에 대한 영향력 혹은 지지 옹호자에 대한 어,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의사결정권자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즉 가정에서는 아버지가 경제의 주체 혹은 비용 집행의 주체가 될 수는 있겠으나 어머니의 결정이나 영향력이 절대적으로 발휘가 되기 때문에 아버지는 경제적 구매권자, 어머니는 영향력 행사자나 거부 구매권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최종 사용자의 특징을 구체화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간단한 것은 인구 통계학적 방법으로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최종 사용자로 삼고자 하는 대상의 성별, 연령, 수입, 거주지, 욕구, 동기, 걱정 등에 대한 사항들을 어, 나열해 보는 것이죠. 정의해 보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최종 사용자와 프로파일이 일치하는 사람이 어, 팀 내에 있거나 공동 창업자거나 경영진에 속해 있다면 행운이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그런 프로파일을 가진 사람을 영입하는 것도 어, 중요한 전략적 요인으로 삼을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시장 조사와 고객 세분화 그리고 최종 사용자에 대한 특징 정의에 대한 사안들을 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그 시장이나 고객에 대한 사안들을 좀 더 짚어보고 상세하게 창업에 대한 사안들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